네, 동역자 여러분, 혹시 무정란과 유정란의 차이를 아시나요? 무정란은 이름대로 정자가 없어요. 그래서 병아리 부화가 안 되죠. 그 유정란은 이름 그대로 정자가 있어서 부화를 품게 되면, 암탉이 품게 되면 알을 부화를 해서 병아리를 낳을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 선교센터에 제가 이제 옥상에 조그만한 그 닭장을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오골개를 두 마리 샀어요. 그래서 어린 오골개를 사가지고 와서 암수 이제 한 쌍을 사가지고 왔는데, 그래서 이제 커가지고 제가 이제 그게 알을 낳았어요. 그래서 알을 낳아가지고 이제 저희가 그게 이제 하루 뭐 계속 하루에 하나 두 개씩 나는 거예요, 알을. 그래서 이제 알을 그 오골개가 품고 한 2주간을 이렇게 있었는데 부화가 안 되더라고요. 저희가 또 부화기를 같이 샀거든요. 부화기를 사서 온도를 37.5도에 만들어놔서 한 2주 17일 정도 되면은 부화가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놨는데 부화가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아니 이게 왜 부화가 안 되나? 알을 품었는데도, 그리고 그 알을 품고 있는 닭도 암닭도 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자세히 보니까 저희가 그 오골개 한 쌍을 산 게 암 수탉이 아니라 <laughs> 암닭 두 마리였어요. 두 마리가 다 알을 낳아. 그러니까 정자가 없는 무정란이었던 거예요. 유정란, 암수 한 쌍을 샀어야 되는데 암닭 두 마리를 샀더니만 두 마리가 다 알을 낳고, 그거를 아무리 품어도 한 달을 품고 뭐 두 달을 품어도 부화가 되지 않는 것이죠. Bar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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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i warga sini kenapa nggak di baris? Baris baris baris. Ya baris satu satu bat ya ya. 그래서 결국 부화를 되지 못했는데, 제가 그거를 보면서 생각했던 게 우리 크리스찬들도 마찬가지라는, Baris ke sana, baris ke sana, baris ke sana. 우리 크리스찬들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씨앗을 심는 것이 바로 유정란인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지 않고 쭉 마태복음 6장 33절에 오직 너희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오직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또 집이나 형제나 또한 자녀나 아내나 남편이나 또한 밭을 내버린 사람은 내가 100배로 갚아줄 것이고 너에게 영생을 줄 것이다. 이것이 바로 유정란, 즉 믿음의 씨앗을 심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 내어드리진 않고 마치 무정란을 품고 많은 사람들이 축복이 오길 바란다라는 거예요.
무정란을 한 달 품고 두 달 품고 세 달 품고 네 달 품어봐야 무정란은 부화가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품어봐야 무정란은 부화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에게 먼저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믿음의 씨앗을 심고 하나님을 위해서 헌금하고 선교지 헌금을 하고 교회 11조를 하고 너희가 11조를 통해서 하늘에 있는 내 창고 양식을 들여놔 봐라. 그럼 너희가 쏟아부을 수 없을 때까지 복을 쏟아붓지 않나 나를 시험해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믿음의 씨앗을 심음을 통해서 우리가 유정란을 품을 때 그것이 때가 되어 2주가 되면 병아리가 깨어나서 알이 깨지고 우리가 많은 병아리들을 부화를 얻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씨앗, 즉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고 십일조를 하고 헌신하고 봉사충전을 하고 많은 가난한 자, 배고픈 자, 헐벗은 자들에게 감옥에 갇힌 자, 또한 몸이 아픈 자들에게 약을 나누고 할 때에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유정자가 되어서 때가 되면 그것이 부화가 되어 열매를 맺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Makasih. 네, 여러분들 그걸 잊지 마시고 먼저 오직 그의 나라의 그의 의를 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실 것, 입을 것, 먹을 것을 모두 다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더욱더 풍성히 얻기를, 생명을 더욱더 풍성히 얻기를. 하나님 예수님께서 베다니의 마지막에 부활하셔 가셨죠. 하늘 올라가기 전에 베다니에 있는 제자들에게 복을 부어주시며 하늘로 들러 올라가시면서까지 우리에게 복을 주셨어요. 복 주기 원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그것을 알고 믿음의 씨앗을 심기만 하면 우리가 부화가 되어 결실을 얻는다는 이 축복의 원리를 잊지 마시고 구독자 여러분, 오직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이 말씀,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모든 것을 다해 네 주 여호와 하나님 사랑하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말씀 잊지 마시고 오늘도 무정란 품지 마시고 제발 무정란 품지 마시고요, 유정란을 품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큰 열매가 맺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지금 181차 빈민촌 사랑의 도시락 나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을 지금 4달 만에 다시 찾았는데요. 오늘도 이곳 빈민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서 하나님께서 부으신 축복이 반드시 여러분과 저에게 열매 맺을 줄 믿습니다. 이상 인도네시아 박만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